자, 오늘 친구 가방 탐색. 남자가 가방을 이렇게 어? 많이 갖고 다니면 쓰나?
컨텐츠 맞아?
이거만 좀 떼가도 되나?
안 돼요. 아, 안 돼요.
왜요? 아, 이거만 떼가면
이거 일단 지갑이고요. 그리고
어, 돈 얼마 있어?
지가 말고
돈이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오, 향수다, 향수.
떨어지네.
향수 있는데?
자서
지금 한 7만 7천 정도 있네요.
오, 오, 씨, 부잔데.
이게 그러니까 아이폰 11인가 그거부터 된다는데?
그리고 향수인데,
어?
향수.
자석이.
네, 제가 예전에
이거 그거 아니 이거 근데 이거 그냥
아 이거 아이폰
네,
PPL이요, PPL.
애- 애플에서
성인 때 받았던 건데,
아니다 이거 아니다.
그러니까 이게,
27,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 27,000원.
이거는 모르겠는데 이게 자석,
그리고,
아 맞아 맞아.
지갑, 지갑 저기 올려봐.
휴대폰에 자석 기능이 있어야 돼. 근데 그게
맥세이프
그리고 이거는 안경.
아이폰 11인가?
안경.
네, 블루 라이트 차단 안경.
이거는 모르겠네.
어.
이거 하면 뭐
시력이 얼마죠, 원래?
쿠팡에서 4만.
나연 쿠팡 뭐
저는 시력은 0.9인데, 이건 블루 라이트 차단
근데,
뭐, 멋으로 끼는 거다.
안경이라서 도수가 없습니다.
준호이가 말했어.
누군데?
뭐, 멋으로 끼는 거다.
나연.
네, 아, 아니죠.
음.
컴퓨터 할 때 쓰는 거.
나의 향이 더 많이 들어오나?
이거는
안
준호이가 그랬어.
보조 배터리.
들어오는 것 같은데.
보조 배터리.
돈이 줄줄 새는 것 같은데.
보조 배터리고,
나중에 들을 수 있잖아.
귀여운 거 쓰네.
아니 줄줄 새잖아.
그리고
나중에 들을 수 있잖아.
이거는 구강 청결제.
니 나연 해놨나?
안 했지.
어.
네.
야, 뭐 많이 챙겨 다니노?
이거는 연예인들이 많이 쓴다고 하더라고요.
음.
이시영 알죠? 이시영이 쓰는 거예요, 이거는.
음, 뽀뽀할 일도 없으면서 청결제 가지고 다니시고.
나연
이거는 충전기. 혹시
네.
이거 존나 그
모르니까 네, 쓸 때가 있는 거고.
아, 이거 혹시 뽀뽀를 언제 할지 모르니까, 혹시 모르니까
씻고 나서
그렇죠, 그렇죠. 하기 직전에 뿌려야 됩니다.
가지고 다닌다.
틀리 안
네.
그리고 이거는 어, 얼굴 커버 제품입니다. 지금 브러쉬가 부정, 브러쉬가 부러졌는데,
못 틀렸네.
음. 커버?
네, 얼굴 커버 제품이야.
나 그 나쁘진 않은데?
선크림도 되는 커버 제품입니다.
어. 색깔을 약간 하얗게.
네,
샤워하고 나서
어.
남자가 쓰기 편한 거죠.
강하지 않은 남자 향수다.
어.
그리고 이거는 선쿠션.
강하지 않은 남자 향수.
수고쇼.
여자들이 좋아할
선쿠션 이제 선크림 대신으로 쓰는 거거든요.
이거 선크림 된다며.
비비 아이가 이거?
저거는 저건 비비 비비에 가깝고 이건 이건
어, 이거는 선크림이고.
왜?
선쿠션이에요. 이거 선크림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자, 이번엔 테스트.
야, 야, 막,
뭐 나왔다는데?
아, 이거는 별로 별로 기름이 안 뜨는데 아마 티가 별로 안 날 거예요.
야, 준영이, 준영이 망가졌네. 준영이 망가졌다.
오.
그냥 아, 아까 원래 망가져 있었어.
꽂았네, 꽂았네.
어.
내가 만들지.
그 다음에 이거는
야,
뭐가 이리 많노?
제가 들고 간 피부 연고입니다.
피부 연고.
근데 거의 다 썼을 거예요.
내가,
네, 다 써서 아마 없을 거고.
어.
또 내가,
야,
그리고 이거는 물티슈.
남자는 그런 그런 사람이
물티슈.
너,
물티슈고,
아, 지금 신용카드
내가.
그 다음에 얘는 클렌징 티슈.
고민 좀 해.
언제 어디서 얼굴을 쓸- 쓸지 모르니까.
어.
얘는 뭐, 왜 이래 많노?
그리고 이건 립밤인데 앞은 색깔이 있는 거고 뒤쪽은 색깔이 없는 거예요.
음. 어.
신용카드가 내가 지금
와.
검사.
야, 거의 여자 가방인데?
뭐라?
장난
그리고
이거 이거 누군데
아닌데?
이거는 핸드크림.
이거?
이막 쿠폰 있지?
핸드크림.
제니네.
쿠폰 있지?
제니 맞지?
이거 하나 있어.
네, 이건 애인이 선물해 준 겁니다.
나연, 나연.
아니네. 아, 나연이네.
노래방 그 명함 있지?
그리고 이거는 제 약, 약봉투 같은 건데 그냥 그저 연고도 있고 여드름 패치도 있고
노래방 명함 넣, 넣어달라. 줘봐라 빨리. 검사. 줘봐라 빨리.
친구.
나연,
신용카드, 신용카드 몇 개야?
알약도 있고 뭐 알보칠도 있고
나연
나?
종류가 다양합니다.
배경사진 하면 정말 끝나던데, 현석이.
어.
한 개야?
네.
체크 하나, 서명 하나.
끝!
아, 신용카드 내가 지금 세 개 있는데 두 개 없애야겠다.
먹는 약은 머리가 아파서 드시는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왜 그래?
정신적으로 좀 힘- 힘들어가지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거죠.
음.
끝났습니다.
아니, 그래 쓰는 게 아니고 처음에 삼성카드 하나 만들었고, 그리고
이상 남자 몇 살?
29살입니다.
네가 그냥 혜택 제일 많이 받는 거 써야 돼.
네, 29살 인플루언서의 가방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대구은행 가는 대구은행
네, 감사합니다.
얼굴 공개.
갑자기 만들어준다길래.
안 돼, 안 돼.
두둥.